아, 네네네네.
아이를 안고 있다는 것은. 그러면 당연히 무리가 오겠죠.
네네네.
근육이 짧아지겠죠.
네네네.
그 짧아졌던 근육들 좁아지겠죠.
네.
신경을 누르겠죠.
네.
그래서 순환이 안 되고 통증이 생기겠죠.
네네네.
그래서 테이핑으로 지지를 해주고 보호를 해주는 겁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알잠 멤버 여러분. 오늘은 필라테스 기지개 센터 원장님과 같이 팔목과 그리고 팔꿈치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사실 필라테스 센터를 가보면 이렇게 남자 선생님이 계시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하시다가 이렇게 하시게 됐어요?
네, 네. 어, 저는 원래 이제 수기요법, 마사지, 교정 이런 일들을 했거든요.
네.
근데 어, 그런 거 하다 보니까 수동적인 거잖아요.
그죠?
남이 누군가를 이렇게 해줘야 되고 그분도 혼자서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고, 그래서 운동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고 가장 좋은 운동이 뭐가 있을까 찾아봤는데 필라테스가 가장 괜찮다고 제가 생각이 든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도전하게 됐고 지금 십오 년 이상 됐는데 지금은 그래도 남자 스님들이 많이 있어요.
네, 맞아요. 아, 그래요?
네. 근데 가끔 전화가 오면은 어, 전화하신 분이 당황을 하죠.
음. 음.
어, 남자분이신가요? <laughs> 이렇게.
음, 네.
예. 근데 지금은 자연스럽게 많이들 이렇게 선호하시고 운동도 하시고 합니다.
음. 음. 스스로 이렇게 뭔가 풀어줄 수 있거나 아니면은 재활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라는 건 되게 매력적이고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아이를 낳고 나서 건초염으로 정말 고생을 많이 하는 양육자분들 많을 텐데요. 이렇게 테이핑만으로도 많이 좋아질 수 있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방, 네, 예방이요.
일단 첫 번째는 예방입니다. 예.
아,
그리고 토-, 현재 있는 통증을 줄여준다라는 거. 그러면 생활 속에서 조금 더 편안하게 좀 생활할 수 있겠죠.
음. 네네네. 그러면은 예방을 하기에는 조금 출산 후에는 어려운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네. 어, 일단은요, 보시면 손목이 아팠을 때 보통 손목을 이렇게 아기를 이렇게 안고 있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면 구부리는 주먹에다가 주먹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주먹을 꺾어보세요. 이렇게 주먹을 눌러가지고 꺾어보세요.
네. 오, 주먹을 눌러서 이렇게.
그 힘을 계속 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네네네네.
아이를 안고 있다는 것은. 그러면 당연히 무리가 오겠죠.
네네네.
근육이 짧아지겠죠.
네네네.
그 짧아졌던 근육들 좁아지겠죠.
네.
신경을 누르겠죠.
네.
그래서 순환이 안 되고 통증이 생기겠죠.
네네네.
그래서 테이핑으로 지지를 해주고 보호를 해주는 겁니다.
음. 네.
그리고 테이핑을 붙이게 되면 피부가 이렇게 들리게 돼 있어요. 살짝.
음.
그럼 밑으로 이렇게 순환이 잘 이루어지겠죠.
네네네.
네, 그걸 그러니까 첫 번째는 지지, 보호, 더 이상 무리가 되지 않고요.
아, 여기를 들리게 해서 아래를 순환을 주는 거. 지지. 네. 네네네.
두 번째는 피부를 약간 들어주면서 순환을 시키는 목적.
네.
그 두 가지만 생각하셔도 됩니다.
네네네. 그러면 테이프는 어, 보통 몇 센치짜리를 구매를 하면 될까요?
네. 어, 테이프는 보통 약국에 가시면 테이핑용 테이프를 달라고 하면 이걸 줄 거예요.
네네네.
색깔은 뭐 여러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살색도 있고 빨간색, 파란색 다 있는데요.
네네.
칼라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보통 한 이, 삼 센티미터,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
음, 네.
이 정도 폭이면 되고요. 손가락을 하기 위해서는 손가락 전용 또 테이핑이 있어요. 네, 이걸로 하시면 되고요.
음, 네. 네. 그러면 지금 테이핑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까요?
네. 네네. 그러면 먼저 제가 선생님을 테이핑을 한번 해드릴게요.
네. 네네네.
한번 테스트를 할게요.
네.
이렇게 손을 돌렸을 때 아픈 곳.
아, 돌렸을 때요?
네. 왼쪽이 더 부드럽지 않은지 무거운지 반대쪽도 해볼까요?
저는 오른손이 더 많이 써서 그런지 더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 좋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움직임에 안 좋아요. 오른쪽 손목이 왼쪽보다 더 부드럽지 않다라고 가정을 하고, 지금 현재도 그렇고요.
네. 네.
그러면 어, 테이프를 자를 때 손목을 이렇게 감을 수 있는 사이즈면 되는데요. 그래서 선생님 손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덮어버렸죠.
네.
이렇게 서로 너무 붙지 않게 하셔야 되는데 손가락으로 펴볼까요?
네네네.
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사이즈를 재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선생님한테 맞춰서 제가 해보면, 자, 손가락을 펴볼까요? 네. 이 정도면 됩니다. 자기 혼자 할 때, 아니면 손목을 이렇게 해도 되는데요.
음, 음.
자, 테이프를 자르고, 테이프를 자르게 되면 이렇게 모서리가 있죠.
네.
모서리가 이렇게 닿게 되면은 피부에 트러블이 생길 수 있고 간지러울 수도 있고 하니까 둥그렇게 이렇게 해서 둥그렇게 잘라내면은 보기에도 좋고, 네, 덜리지도 않겠죠.
아, 네. 네. 동그랗게.
자, 그래서 먼저 해드릴게요.
아, 네네네.
가운데를 떼서 손을 이렇게 해볼까요? 너무 세게 할 필요 없습니다. 네네. 그래서 살짝 당겨서 붙일게요. 그리고 손을 풀어도 됩니다. 이제
음, 살짝 구부렸다가, 핀.
하고, 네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여기를 보면은 공간이 이렇게 있죠.
네.
순환을 막지 않게끔 공간을 열어준다라는 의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네.
만져주는 겁니다.
음,
잘 붙어 있게끔 하는 것도 있고, 예, 이렇게 만지는 것 자체가 사실은 안쪽에 체액들, 림프라든가 혈액들을 순환시키는 도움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혼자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만져보세요.
음, 이렇게요. 음,
네, 이렇게 또 이렇게 붙인다라는 의미로 눌러주시고 됐습니다.
음, 네.
여기까지 하고 움직여보세요.
네. 음.
반대쪽도 움직여보세요.
아, 그러니까 무리가 덜 가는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지지 효과입니다.
네. 아, 네네네.
지지를 해주니까 무리가 안 가죠.
음,
어떤 일을 할 거 아니에요. 그때마다 테이핑이 붙어 있으니까 순환을 도와주는 거죠.
음, 네네네.
펌핑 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걸 이제 혼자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네. 음, 어떻게.
왼쪽으로 한번 혼자 해볼게요. 테이핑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테이핑이 뜯어집니다.
오.
네, 잘 안 되죠?
네. <laughs> 아, 뗐습니다.
네, 네, 그런 식으로 테이프를 떼낼 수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적당히 이 정도를 떼서 왼쪽이니까 아래쪽에서부터, 네, 아래쪽에서부터 이렇게 붙입니다.
네. 음,
네, 살짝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아래쪽에서부터.
그러니까 손목이 접히는 곳 있죠?
네.
접히는 곳을 지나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잡아서 이런 식으로 살짝 또 잡고 손목을 떨궈야겠죠?
음, 네.
이렇게 손목을 떨궈 보세요. 그렇죠. 그리고 약간 당겨오면서 붙여요.
음,
그리고 다시 펴면서 이렇게.
음, 네.
어, 네, 어, 잘하시네요.
네.
네, 이렇게 또 만져주시고 또 살짝 비벼주시고.
음, 네. 음,
그리고 순환을 도와주는 방법으로 테이프 자체가 피부를 약간 들어주면서 순환시킨다고 했죠.
음,
얘를 찝는 거예요. 꼬집듯이.
음,
그러면 아래쪽에 순환이 더 잘 되겠죠.
네.
또 이렇게 붙여주고.
음.
네. 그리고 또 움직여보세요.
오, 네. 훨씬 나, 나아요.
어, 모두, 네네.
음,
아마 무거운 물건 들 때도 더 자신감 있게 <laughs> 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어, 이렇게,
지지를 하고 순환을 시키는 게 테이핑의 효과입니다.
음, 네. 어, 좋은데요? 네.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이 있어요.
그죠. 아, 애기를
예, 뭔가가 딱 지지를 하고 있으니까 좀 더 편안하게 할 수 있거든요.
무거운 거 들 때 확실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건초염이 있으신, 아니면 건초염이 생기기 전에 육아로 너무 어려우신 부모님들을 위해서 팔목 테이핑 하는 거를 배워봤는데요. 어, 정말 제가 그냥 쉽게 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 잘 가르쳐 주셨고, 또 이렇게 하고 나니까 팔목 움직임이 훨씬 더 편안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건초염으로 너무너무 힘드시거나 아이를 또 들어 올릴 때 너무 무거워서 힘드시다면 꼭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혼자 하기 어려우시다면 남편분께서 도와주셔서 좀 도움을 받아서 진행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들의 팔목은 소중하니까요. 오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